딱 하루면 충분해. 딱 하루 동안 어떤 중요한 일을 할 수 있을까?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 수도 있지만 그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심술궂은 소리들을 할 수도 있다. 크든 작든 불의를 보았을 때 당당히 대항할 수 있고 뒷짐만 지고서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인생의 기회를 꽉 잡아라. 지나치게 신중을 기한 나머지 주위를 둘러볼 여유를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일상에 다가온 기회를 놓쳐버린 것은 아닌지 살펴보라. 열정적으로 말하라. 진정한 열정을 가지고 말하는 사람은 좌중을 압도할 수 있다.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에게 집중한다. 훌륭한 정치가들은 이런 사실을 잘 알고 있다. 그들은 침묵하다가 기회가 왔을 때 열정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피력한다. 진실과 웃음. 우리가 박장대소하는 순간은 누군가의 진솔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이다. 자신이 경험했던 황당한 순간이나 실수에 대해 진솔하게 이야기해보라. 친구들과 더 돈독해지고 삶이 좀 더 여유로워질 것이다. 아름다움을 보전하라. 세상에는 우리가 보호해야 할 아름다운 것들이 아주 많다. 지구상의 생명체들이나 우리의 몸 등등 우리의 움직임 하나하나는 몸이 얼마나 아름답게 이루어졌는지를 보여준다. 살랑살랑 바람이 불고 꽃향기가 흩날릴 때 이 지구에 존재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행운인지를 깨닫게 된다. 명상. 우리는 이 세상과 그 너머의 우주에 대한 여러 가지 의문에 대한 답과 지식을 끊임없이 탐구한다. 도서관에 누비고 다니면서 많은 책들을 읽기도 하고 오랫동안 컴퓨터 앞에 앉아 정보를 검색하기도 하고 심혈을 기울여 연구를 하거나 전문가들의 소견을 귀담아 듣기도 한다. 지식을 탐구하는 중에 잠시 차분한 명상을 하는 것도 좋다. 이런 시간을 통해 얻게 되는 깨달음은 과학적이지는 않더라도 인생의 의미를 더 깊이 이해하려는 우리의 깊은 갈망을 해소해준다. 질문과 대답. 질문을 통해 자신이 여전히 그에 대한 답을 찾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람들은 깊은 인상을 준다. 그들은 새로운 생각을 위해 항상 마음을 열어놓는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을 강력하게 주장하기보다는 우리의 의견을 경청한다. 아울러 자기 이야기를 늘어놓기보다는 우리 자신에 관한 이야기를 하도록 배려해준다.
팀을 이루어 움직여라. 개인의 성공이 혼자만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은 아니다. 거기에는 가족, 친구, 동료들의 도움도 포함되어 있다. 어떻게 해야 한 집단에서 개인의 능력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은 어려운 과제이다. 그러나 즐거운 도전이기도 하다. 성공적인 팀의 일원이 되는 건 역시 굉장히 멋진 일이다. 할 일이 많은 게 좋은 거야. 주위 사람들보다 좀 더 빠르게 그리고 좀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하면 더 많은 일을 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 우리는 바쁘게 살게 된 것에 대해 기뻐해야 한다. 할 일이 없다면 시간은 고통스러울 정도로 느리게 간다. 일을 하면서 우리는 지금의 자신에 대해 정의할 수 있다. 자신이 중요하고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느끼고 싶은가? 그렇다면 많은 일을 하라. 가을. 봄과 가을의 환절기는 인생의 전환기와 같다. 이 시기에 우리는 옷장을 정리하고 덧창문을 새로 친다. 그리고 열매를 수확한다. 새학기가 시작되는 가을은 신선한 시작을 하기에 딱 좋을 때다. 가을이 되면 사람들은 책을 펼치고 또한 사랑을 한다.